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편 백이십육 편은 위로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부터 삼 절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노래한 내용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노래, {주}께서 시온의 포로된 것을 되돌리실 때에 우리가 꿈꾸는 자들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노래가 가득하였도다. 그때 이교도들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이르기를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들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들을 행하셨으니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즐겁도다. 사 절부터 육 절은 이제 회복이 되어 감사와 노래가 나오긴 하지만 아직은 완전한 공동체가 되려면 많은 도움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일이 필요함을 강조합니다. 오 {주}여, 남쪽에 있는 시내들을 되돌리시듯 우리의 포로된 것을 되돌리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들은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귀중한 씨를 가지고 나아가 우는 자는 반드시 기뻐하며 자기의 곡식단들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은혜를 받았지만 페이버를 받기 위해서는 신앙적 행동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제 하형록회장의 하나님께서 항복하게 된 계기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이어서 어떻게 팀하스라는 회사가 놀랍게 성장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그 시작 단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을 축복하셨는가를, 그 favor를 주셨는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 팀하스는, 하형록이라는 분은, 팀하스는 자기 이름으로 회사 이름을 짓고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그는 첫 번째 심장을 옆 병실에 있는 한 여인에게, 이틀 안에 심장을 이식받지 않으면 안 될 그 여자분에게 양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주일 후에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가 자기가 이식받지 아니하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게 양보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처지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항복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지금까지 한 번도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본 적이 없었는데 일 년에 세 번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두 가지 계명으로 정리하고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정성을 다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누어진 계명이 아니라 하나의 말씀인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 그는 이 사실을 깨달은 날 온몸의 전율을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만을 생각하며 이웃들에게 무관심했던 삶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삶이었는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문제 많은 심장을 통해서 그에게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가 진짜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만일 저를 살려주시고 이 병원에서 나가게 해주신다면 주님이 명하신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이웃의 아픔을 나누고 그들의 고통에 참여하며 그들을 섬기며 살겠습니다. 그는 결심을 했습니다. 이식 수술이 성공해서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내 회사를 만들어서 이웃을 도우며 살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옆방에서 심장을 구하지 못해 죽어가는 한 여인에게 자신에게 돌아온 이식할 수 있는 심장을 양보합니다. 그녀에게 이 심장을 주십시오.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 하형록이라는 사람의 심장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만 알고 이웃을 모른 채 살아가던 모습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는 이런 공식을 이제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심장 이상이라는 통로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모른 채 살아가던 나를 일깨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뭐 어떤 문제, 그러니까 어떤 이상이라는 통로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모른 채 살아가던 나를 일깨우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문제 이상이 있습니까? 심장 이상입니까? 신장 이상입니까? 여러분을 일깨우시려고 하는 그 문제, 내 신상에, 내 육체에 이상이 나타나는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왜 그런 것을 주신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안다고는 하지만 이웃을 모른 채 살아가는 나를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이웃사랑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것을 일깨워 주시기 위함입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문제와 고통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나를 깨워주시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형록이라는 분은 그때 그 당시에 서른네 살에 심장 이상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회사 이름은 자신의 미국식 이름인 팀하스로 지었습니다. 사훈은 우리는 이웃을 돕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의 뜻을 담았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이십 절을 근거로 만들었는데 가난한 자들에게 손을 내밀고 참으로 궁핍한 자들에게 손을 뻗으며 이 말씀을 가지고 회사의 사훈을 정했습니다. 그는 회사 문을 연 지 몇 달 만에 아는 사람의 소개로 설계권을 이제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신용카드 회사인 엠비엔에이, 현재는 First American Bank라는 그 본사 건물을 새로 짓는데 공사 감리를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공사 총책임자인 상임 부사장인 로저 크루지어를 만났습니다. 하형록 씨는 그와 이제 처음 만난 자리에서 솔직하게 자신의 상태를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현재 자신은 이식받은 심장으로 살고 있고 매일 한 움큼씩 그 약을 먹으면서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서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만일 이 경우를 대비해서 실무는 자신이 아닌 직원이 맡게 될 것이라는 것까지도 아주 소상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회사의 목표는 이웃을 위해 존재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설립된 회사고 창립된 지는 몇 개월 되지 않았다는 것까지도 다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로저 크로지어 부사장은 하형록이라는 이 젊은 사람에게, 티마스에게 그 일을 맡겼습니다. 그렇게 감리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삼억 원 규모의 두 번째 건물의 설계를 맡아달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개의 건물의 설계 프로젝트도 주면서 비용은 알아서 청구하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 같은 일에는 크로지어 부사장이 있었습니다. 왜 자기를 도와주는지 일감을 주는지 그것을 몰랐습니다. 그 덕분에 티마스라고 하는 건축 설계 회사의 기틀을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엠비엔에이와 인연을 맺은 지 삼 년째 되는 해에 그 부사장의 비서가 전화를 했습니다. 로저 크루지어 부사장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부사장의 비서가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 로저 크루지어 부사장은 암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아무도 몰랐습니다. 사장과 비서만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삼 년 전 부사장은 암으로 인해 시한부 선고를 받았는데 그에게 허락된 시간은 이 년이었습니다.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사람인 사람이 갑자기 의욕을 잃고 열정을 잃은 사람으로 추락된 것은 그에게 찾아온 암 때문이었다는 것을 그 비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로 회사 건축 감사를 맡게 된 젊은이가 회의를 하고 돌아갔는데 그 부사장이 비서에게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팀하스라는 친구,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심장 이식 수술을 받고 살아났다는군. 내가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 나는 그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살아난 그 사람한테 희망을 걸기로 했어. 내가 만나고 싶은 희망을 그가 만났으니까. 내가 만나고 싶은 희망을 그가 만났으니까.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대신 그가 살게 해주고 싶어. 그 사람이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 말을 하더랍니다. 그렇게 내가 죽은 뒤에도 그 사람을 통해서 살고 싶어. 그렇게 내가 죽은 뒤에도 그 사람을 통해서 살고 싶어. 그 사람을 통해서 살고 싶어. 이 간절한 존재의 갈망. 그리고 그 부사장이 죽어가면서도 자신이 죽은 후에도 그가 성공하도록 꼭 도와주라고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주어지는 하나님의 favor입니다. 호의입니다. 은혜 아래 있으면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그 favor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호의와 친절이 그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호의를, 친절을, favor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는 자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favor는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주 께서 시온의 포로된 것을 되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자들 같았도다. 그렇게 꿈을 꾸는 것은, 그렇게 꿈을 꾸는 것 같은 일이 여러분에게도 있었습니까? 내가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마귀 사탄의 노예로 살아가던 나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구속받게 해 주심으로 구원받은 것만 생각해도 정말 꿈인지 생시인지 감사함이 넘칩니다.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아직 새로운 창조물로서 다듬어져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지만 그렇다고 모두 favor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들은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귀중한 씨를 가지고 나아가 우는 자는 반드시 기뻐하며 자기의 곡식단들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우리는 씨를 뿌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귀중한 씨를 가지고 심어야 합니다. 뿌려야 합니다. 거기에는 고통도 어떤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다면 귀중한 씨를 가지고 나아가 우는 자는 기쁨으로 기뻐하며 자기의 곡식단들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내가 죽은 뒤에도 그 사람을 통해서 살고 싶어. 그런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을 수 있는 사람, 그 은혜와 favor가 가득한 삶을 살아간다면 이보다 더 큰 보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